있으니까. 뭐 나는 여기 그냥 있어야지. 가봐야 뭐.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진은 궁을 잘 저격을 해야 되는데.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지금부터 시작이야. 기대.
근데 진 목소리 좀 게이 같지 않아요? 지금부터 시작이야 막 이러는데 좀 제가 봤을 때 좀 게이 냄새가 좀 나거든요. 목소리가
도무지 즐길 수가 없군.
목소리가 좀 게이 냄새가 좀.
달려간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clears throat> 형을 사랑한다고? 진짜요? 아, 진짜야? 진짠가요?
이쪽인가? 하, 거슬리는 것들이 있군.
아, 스토리상 게이야?
상대도 이동 중. 어디라도 상관없어.
아, 한 대 때리고 했어야 되는데. 한 대 때리고 했어야 되는데 방금. 막타?
나를 가로막는 베어버린다.
죽을 때 때리면 되나? 이렇게 딱 때리면 되나 이렇게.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이거는 안 맞네? 뭐 이렇게. 아, 뭐야 씨, 왜 이렇게 안 먹어져 이거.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지금부터 시작이야. 기대.
어, 포탈 킬?
도무지 즐길 수가 없고.
왠지 막타를 존나 신경 써서 <laughs> 먹어야 될 것 같다.
어떤 에게 신경 쓸 시간 없어. 거슬리는 것들이
아, 왜 안 먹어져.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롤도 보이잖아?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달려간다. 상대도 이동 중이야.
여기는 그거는 롤 하는 사람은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지금부터 시작. 기대해.
카온 하는 사람이야 카온이 롤보다 재밌으니까 카온을 하지만 롤 하는 사람은 <laughs> 롤이 훨씬 재밌는 거지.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리지. 어디라도 상관없어.
아, Alt키. 맞아, Alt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개취죠, 개취. 아, 빗나감 잼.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다.
어, 이거 조심해야겠는데? 칼렉 있어서.
상대도 이동 중이고.
일단 육백 피는 버틸 수 있긴 한데 Q 한 방 맞고 핵 맞으면 죽는다.
이쪽인가? 어디라도 상관없어.
우리 편 모솥?
내가 지금 가고 있어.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
흠흠.
덤벼.
<laughs> 자, 세드릭.
거슬리는 것들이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롤 이십사 위? 나 근데 롤도 좀 해보, 한번 해볼까 하는데 가르쳐 주실 분 없나? 그냥 심심풀이로 좀 해볼만 하는데, 해볼라 하는데.
지금부터 시작. 기대해.
하도 사람들이 많이 해서.
도무지 즐길 수가 없군.
예예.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다.
초딩이 많아? 맞아. 내가 우리 학교 애들도 다, 다 롤하더라. 뭐 리신 막 얘기하고
달려간다.
많이 하더라, 우리 학교 애들도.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리지.
와, 스푸키.
거슬리는 것들이 있군.
시간 낭비다.
저요? 그냥 초등학교에서 애들 체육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부터 시작. 기대.
저 안 죽는다 피차서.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제법이네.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죄송.
즐길 수가 없고.
실패요. 어? 아, 중간에 칼리가 맞았네. 그래서 안 맞았네. 칼리가 안 맞았으면 맞았는데 라그나.
끌리는 것들이
뭐야 이거. 뭐 깜짝이야 이씨. 아싸. <laughs>
냉혹한
아싸. <laughs> 아이, 나 뭔가 했네 진짜.
이쪽인가? 어디라도 상관없.
나 뭔가 했어.
상대도 이동 중.
아, 빗나가. 오케이, good.
그게 전력이냐?
아, 근데 웃기잖아. 칼리가 날 잡으러 들어왔는데 역으로 죽는, 죽는 게. 그게 좀 웃겼어요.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와, 못 먹겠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
시간 낭비다.
일로 오는 것 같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다.
아, 뭐야? 그렇지, 절상. 어! 바로 포탑 타야겠다 이거. 안티 있어서 다행이다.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거슬리는 것들이
안 죽고. 저거 헬 아니야.
이쪽인가?
딴 사람이야. <laughs> 이게 바로 선절상의 위력이지. 레이첼 피가 천밖에 안 되거든요. 만, 만피통이 천이야, 천.
상대도 이동 중이야. 어디라도 상관없어.
오예. 포탈 킬.
지금부터 시작. 기대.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린.
역시 선절상인가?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
왜 이렇게 안 터져, 절상?
도무지 즐길 수가 없고.
들계산은 솔직히 많이 하는 수밖에 없, 없어요. 뭐,
제법인
뭐 많이 해본 수밖에 없어, 들계산은 뭐.
거슬리는 것들이 죽여. 기대.
아, 잘못 샀다, 이거. 잘못 샀어, 잘못 샀어. 아무도 안 맞아, 이거, 씨. 아, 왜 이렇게 저격률이 구리냐. 급하다, 급해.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좀 더 천천히 샀어야 되는데. 나 저거 가토 궁이랑 연계해서 쏠라 그랬는데 생각 좀 잘못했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아, 두 번이나 실패하다니. 이러면 진 솔직히 탈락인데.
그게 전력이냐?
선진해놓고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선진을 했으면 이거 솔직히 주-, 저격으로 좀 따줘야 되는데.
도무지 즐길 수가 없고.
이런 식으로 삑사내면 곤란해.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진할 때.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다.
합류도 안 하면서.
아이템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매번 그런다고요? 아, 좀 말 너무 섭섭하게 하시네.
이쪽인가?
야, 왜 이렇게 안 때려지냐, 이씨.
달려간다.
전투를 이끄는 자.
아, 말 진짜 섭섭하게 하시네.
지금부터 시작이야.
그래도 아, 괜찮아요.
기대.
잘할 수 있어요. 다음에 맞추시겠죠. 뭐 이런 거랑 매번 그러시잖아요. 아, 진짜 너무하시네 진짜. 아, 그래요? 저 매번 그래요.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저도 잘하고 싶어요. 근데 잘 안 맞아요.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린.
<laughs> 제 포 있나?
어디라도 상관없어.
대상이 무적 상태입니다.
상대도 이동 중이고.
<coughs> 오케이. 주베이님 초콜릿 아홉 개 감사합니다.
거슬리는 것들이
레이첼 고돗? 지금 물이랑 떨어지는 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아, 소심하다니 장난이지. 여러분 제가 소심해 보입니까? 에이, 방송, 그, 방송 처음 보시나?
이쪽인가?
방송 처음 보세요? 장난이래.
달려간다.
감시탑 파괴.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난폭한 약탈자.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예? 아, 진짜요? 여친분이?
너 따위 신경 쓸 시간 없어.
아, 열받으시겠는데?
감시탑 파괴.
어디라도 상관없어.
제재? 무슨 제재?
약해 빠졌어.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 오케이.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상대도 이동 중이야. 시간 낭비다.
여기서 뭘 갈까?
달려간다.
어? 레이첼 로폰데.
지금부터 시작이야.
아, 아깝다.
기대해.
기습적으로 노려봤는데 잘 먹었네. 만약에 맞았으면 좀 피 좀 많이 뺐을 텐데.
도무지 즐길 수가 없.
아, 이게 언덕이 있나 본데? 그렇지 않고서 저걸.
어디라도 상관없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허허. 언더 기능이 좀 대충 꽤 느껴졌는데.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나를 가로막는다. 베어버린. 내가 지금 가고 있어.
흠.
상대도 이동 중이고. 달려간다.
향학을 갈까? 향학도 좋고 바티도 좋은데 실제 근데 공속이 좋지 아무래도.
하, 거슬리는 것들이 있군.
공속이 좋아. 와우. 녹아버리네 그냥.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다. 죽여줄게.
바티가 좋아요 지는. 테러 할 때도 바티가 되게 좋아. 향학 좋은데 공속이 너무 안 나와서요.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공속이 너무 안 나와서. 향학도 좋은데.
지금부터 시작이야. 기대해.
아, 개깜놀했죠 지금 칼리. 데미지 보고.
도무지 즐길 수가 없군. 제법인데.
아깝다.
어디라도 상관없어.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야,
밀겠지 이거? 아, 환생 걸었는데. 저 핵 씹은 것 같은데. 라그나 핵 나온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지금 가고 있어.
라그나 핵 나온 것 같아.
상대도 이동 중이야.
어?
전력이냐?
아, 아깝다.
나를 가로막는다.
존나 잘 썼는데 가토.
베어버린.
와, 용거성님?
형 목소리가 들린 것 같아.
마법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디라도 상관없어. 달려간다.
인벤토리가 가득
이쪽인가?
와우. 그냥 쏘았는데 맞았네.
암살.
나 그냥 맵, 맵 찍었는데.
상대도 이동 중이야.
이건 솔직히 운이 좋았다. <laughs> 아니, 이거 참, 이거 솔직히 운이 좋았어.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어, 우물로 안 가고 옆으로 밀, <laughs> 옆으로 갔거든요. 근데 옆으로 가서 맞았어.
마력이 부족합니다.
<laughs> 제라드니 아홉, 다섯 개 팽, 아, 별풍선 감사합니다.
내가 지금 가고 있어.
어찌됐든 결과가 중요한 거야. 어? 결과가 잘 됐어. 과정은 뭐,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
마력이 부족합니다.
파수병기.
인벤토리가 가득 찼습니다.
도무지 즐길 수가 없.
난폭한 약탈자.
올 상대의 마지막이야.
어?
기대.
마력이 부족합니다.
아하, 개깜놀. 오! 와, 개 아깝다, 씨. 와!
어디라도 상관없어.
와, 방금 피 봤어요?
달려가.
와, 존나 아깝다. <laughs>
파수병기.
나를 가로막는다면 베어버린.
여러분 추천 좀 해주세요. 와, 진짜 아깝다.
파수병기 파괴.
아, 너무 빨리 죽었는데?
광적인 사격.
아, 이거는 좀 아깝다. 뭐, 립 먹었다, 립. 립 먹었다, 립.
이쪽인가?
레이첼 여기 있을 확률이. 헐.
절대로 방심하면 안 돼.
빼야지 시작했어요? 아하, 있었네.
제법이네. 너 따위에게 신경 쓸 시간 없.
우리 편 잘하네.
냉혹한 암살자.
와, 이겼다. 그래도 한 번, 한 번 성공했다, 한 번. 이거는 좀 올려도 되겠다. 괜찮아.